안녕하세요. 로또피디입니다. 천이백오 회차 예상번호를 알아보겠습니다. 완전 제외수는 이십사, 이십구, 삼십오, 삼십칠 번, 제외수는 육십육, 십구, 삼십육 번입니다. 지난주 천이백사 회차 일 등 번호를 기준으로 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이 주 연속 출연 횟수를 뽑아봤습니다. 팔십육, 이십팔, 삼십, 사십사 번은 이십오 년에 한 번 이상씩 나왔기에 우선 제외하고 패턴을 보면 왠지 삼십일 번은 혹시나 하고 가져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예상되는 급상승 구간은 일, 팔, 구, 이십일, 이십오, 사십이 번입니다. 다음은 상승 예상되는 숫자들입니다. 십사, 이십육, 삼십삼, 삼십구, 사십, 사십사 번입니다. 이십육 년 첫 스타트를 끊을 번호가 과연 이 중에 있을까요? 다음은 약세 구간입니다. 총 일곱 가지 수 사칠, 십삼, 십칠, 십팔, 십구, 삼십사 번입니다. 이번 주에는 예상번호를 기존 방식이 아닌 다른 데이터 통계로 산출을 해봤는데요. 적중률이 올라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장기 미출현 현황입니다. 사십이 번 이십구 주, 지난주 사십사 번이 이십사 주 미출현을 깨고 출연한 것처럼 금주는 왠지 출연을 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겠습니다. 십사 번도 이십 주 미출현, 나머지 십칠, 이십이, 십일, 십, 이십삼 번이 십 주 이상 미출현 중입니다. 미출현 번호 플러스 상승 구간 숫자들 조합 어떠세요? 이번 주 천이백오 회 일 등 당첨을 응원하겠습니다. 구독하시면 내일 분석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